한 10분 정도 투자해서 가장 예쁜 날, 가장 예뻐야 하는 날 최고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조금 번거롭고 귀찮더라도 조금 참으세요. 왜냐면 우리는 예비 신부니까요. 특히 이 뒷부분 있잖아요. 요쪽. 이런 이쪽 부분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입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뒤에서는 꽉 찝거든요. 확 잡아버리면은 뒤는 그냥 뒤에 있는데 모든 등살이 위로 확 다 올라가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약간 이런 식 드레스를 입었어요. 스튜디오 촬영 때 겪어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상태로 입장을 해야 되는데 이 말이 돼요 이게? 본식 가봉까지 할 때까지도 더 타이트하게 할게요. 더 해볼게요. top형 있죠. 그냥 여기만 있는 거, 여기 아무것도 없이 그냥 딱 요렇게 있는 그게 가장 예쁘긴 해요. 제 기준에서. 끝까지 있는 대로 빼봐요. 근데도 팔이 안 돼. 그러면은 그때서야 이제 여기에다가 이런 볼레로를 이렇게 착착 끈 같은 걸로 가리거나 요 겨드랑이 요 부분을 안 보이게 해서 없애는 거거든요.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안 보이게 요렇게 없애서 어깨만 딱 보이게 하고 그다음 밑에 팔만 보이게 하고 그렇게 딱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최대한 여기를 빼보자고요. 최대한 할 수 있는 한 없애보고 그래도 안 돼. 그럴 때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 그러면은 볼레로 덧대세요. 이거 바디에 쓰는 로션 굉장히 중요해요. 보세요. 우리가 본식 전 한 주, 두 주, 거의 한 달 전에는 다른 제품 쓰지도 않아요. 트러블이 날까봐, 아니면 혹시 나한테 안 맞을까봐, 알러지 반응이 있을까봐 새로운 화장품을 쓰는 것 자체를 엄청 예민하게 반응한단 말이에요. 여기도 똑같아요. 갑자기 우리가 이 관리를 한다고 로션이나 갑자기 이걸 한다고 로션이나 크림이 필요해. 그래가지고 뭔가를 샀어요. 갑자기 이걸 했는데 내 피부랑 안 맞아. 그러면은 가장 최악은 뭐예요? 등드름 나는 거. 이런데 특히 요런데 엄청 예민하잖아요. 목 이쪽 진짜 예민하거든요. 그리고 이 등도 엄청 예민해요. 그럼 방법 없는 거예요. 등드름이 났어요. 어떡해. 방법 없지. 메이크업으로 가리거나 아니면 그냥 있는 대로 그냥 그대로 들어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쓸 때는 가장 순한 제품을 쓰세요. 순한 제품으로는 어떤 게 있냐면 저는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그 레드 쿠션이 안 맞아요. 바르면은 막 이런 게 간지럽고 이렇게 빼까빠까 뭐가 났어요. 그런 사람이라고 먼저 참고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가장 순한 거. 근데 평소에 얼굴에 쓰는 것도 되게 괜찮아요. 얼굴에 쓰는 것 중에 순한 것들이 닥터벨머 라인. 닥터벨머 진짜 순하죠? 그 다음에 피지오겔. 피지오겔은 리치하면서도 순해요. 세타필은 사실 저는 트러블이 났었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안 하고요. 바디에서는 이거 비욘드. 비욘드 게 굉장히 순하고, 그 다음에 이거 전에 원래 썼었던 온더바디의 네이처 어쩌구에서 나온 아무튼 그 아몬드와 바닐라, 코코넛과 아몬드 이렇게 나오는 그게 있어요. 그것도 굉장히 순했어요. 사실 저는 그거 계속 쓰다가 왜 갈아탔냐면 그 다 써서, 이것도 큰 게 있는데 일주일을 썼더니 벌써 다 써가지고 이제 남은 게 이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런 제품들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조심하세요. 등드름 나지 않도록. 아참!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laughs> 엄청 중요해요. 왜냐하면 보세요. 다이어트를 다 했어요. 다른 데는 다 말랐어. 다른 데는 다 말랐어요. 근데 드레스를 딱 입었어요. 입었는데 우리 보이는 데가 어디예요? 얼굴, 목, 어깨, 팔, 그리고 여기. 다른 데 안 보여요. 하체는 과감하게 포기하세요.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서 가장 최상의 것을 뽑아낸다. 그 생각을 하고 하세요. 지금 아직까지도 침대에서 못 일어나신 분들 지금 빨리 일어나세요. 그 중요한 드레스 라인을 결정할 겨드랑이, 그리고 팔, 그리고 팔이랑 연결되는 뒷등살, 요렇게를 집중적으로 관리해. 자, 시작을 해볼게요. 저는 옷을 입었지만, 영상을 찍으려고 옷을 입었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하시옵소서. 그냥 하세요. 그냥 벗은 상태로 샤워하고 바로 이 밑에까지 사실 내려가야 가장 좋은 거니까 팔까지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이 샷잔. 평소에 얼굴 마사지 할 때는 이전 영상에서 쓰던 그 손잡이 달린 에스프레소 잔, 그게 굉장히 좋아요. 미끄러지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지금 바디를 할 경우에는 우리가 바디를 할 때는 이렇게 특히 손이 이렇게 가야 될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특히 여기 마사지 할 때는 왜 데킬라 잔 같은 거 집에 다들 있으시죠? 그런 것들 가지고서 최대한 이 주둥이가 긴 거, 이 높이가 긴 걸 가지고서 하면은 조금 더 편하게 크게 힘 들이지 않고 할 수 있어요. 이거 소주잔이나 그런 에스프레소잔 가지고 하면 여기 너무 아파요. 너무 아프거든요. 충분히 바르고 병 입구에도 팔을 살짝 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데리고 오세요. 요 밑에서부터 흔들어요. 그리고 따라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걸 할 때 팔이 사실 처음엔 되게 아프실 거예요. 이렇게 해요. 그리고서 데리고 왔을 때 이 겨드랑이의 이 부분 있죠? 이 가장 안쪽 부분? 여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밑으로 내려주세요. 옷을 안 입었다면 이렇게 대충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응? 무슨 말인지 알겠죠? 꼭 이런 모양이에요. 팔이 너무 아프시다 이러시면 그냥 어쩔 수 없이 요렇게라도 하세요. 너무 계속 들지 않으셔도 되니까 살짝 그래도 팔이 위쪽으로 들어가 있는 게 이쪽 림프 순환을 이쪽으로 시키는 데서 좋아요. 거꾸로 이렇게 내보내면 안 되니까. 자, 다시 해볼게요. 이쪽부터 여기서부터 할게요. 하나, 둘, 셋. 이거 하시면서 우둑우둑 소리 나실 거예요. 세게 하지 않아도. 소리가 들릴까요? 여기 이 팔 안쪽 살은 워낙 약한 살이어서 세게 하지 않아도 빨갛게 돼요. 그러니까 세게 한다는 생각보다는 자주 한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몇 번 했지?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으니까. 그리고 이쪽 뒷부분도 여기 이제 팔살 중요하니까, 아니 이 뒤 중요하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 뒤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이 등살 다 내려버린다 생각하세요. 내려 내려. 붙어있지 말고 전부 다 가슴으로 가던지, 그게 아니면 그냥 다 내려가라고 얘기하세요. 얘기하래. 그 다음 이걸 20번을 했으면 이제 요 겨드랑이를 집중적으로 해주실 거예요. 준비 자세. 겨드랑이를 일단 둥글게 둥글게 해서 풀어주세요. 앞쪽 말고 약간 뒤쪽으로 해서, 그래서 뒤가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열어놓는다는 생각으로 해주세요. 아래까지. 5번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 뒤도 중요하니까 여기서부터요. 하나, 둘, 셋, 여기를 콕, 콕 찔러서 넷, 다섯, 여섯. 팔 아프죠? 기다려요. 안 돼, 안 돼. 일곱, 팔 아프면 털으세요. 지금 터는 시간. 저는 문과였는데 옛날에 주관식 시험 보면은 손 털면서 이렇게 한참 쓰다가 손 털면서 다시 했어요. 아! 다시 했어요. 자, 다시 일곱, 여덟, 아홉, 우둑우둑 소리 들리죠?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림프는 상하면 다시 안 돌아와요. 열. 한 번만 더 할게요. 11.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자세를 바꿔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했어요. 그쵸? 이렇게 했고 이제는 이렇게 할 거예요. 그 옛날에 싸이 나 완전히 새됐어. 그쵸? 이 상태로 있고 앞에 테이블이 있으면 그 상태로 팔을 대주세요. 얘가 뒤로 이렇게 빠지지 않게 너무 이렇게 해서 겨드랑이가 푹 여기 액와가 엄청 이렇게 있으신 분들은 저같이 잘 붙고 여기가 계속 이렇게 통통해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이렇게 하면 안으로 들어가요. 여기만. 이 액와를 진짜 잘 풀어줘야 하거든요. 이게 이 겨드랑이, 또 다른 말로 겨드랑이 림프 그리고 액와라고 해요. 근데 이 액와를 풀어주지 않고 마사지를 한다는 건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싱크대에 엄청 많이 뭔가가 쌓여 있어요. 뭐 어제 먹은 음식물, 뭐 밥풀, 뭐 이런 게 다 있는데 그걸 이제 물로 흘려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환경엔 나쁘겠지만 예를 든 거니까. 근데 물을 흘려내려고 하는데 그 채수통을 아예 들지 않고, 그러니까 그 뚜껑을 안 열고 그냥 한참 이만큼 쌓여 있는데 그 위에 계속 물을 붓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안 내려가요. 그 위로 계속 물이 그냥 싱크대에 계속 쌓아 올려지겠죠. 같아요. 여기는 우리 몸의 뚜껑이랑 같아요. 이 하수구를 열어야, 이 하수통을 열어야 밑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이걸 열어주는 게 진짜 진짜 중요해요. 이 상태로 지금 할게요. 자, 다시 손을 까치 손을 하고 일단은 짚어요. 나 완전히 세됐어. 짚어요. 그 다음에 까치 손으로 해서 약간 이렇게 들어줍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할 거는 여기부터 풀어주는 거예요. 뒤부터 풀어줄게요. 요 뒤쪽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앞으로, 밑으로, 뒤에서 쿡, 밑으로, 뒤에서 이 뒤쪽을 꼭 해줘야 돼요. 뒤에서 쿡, 그 다음에 밑으로, 뒤에서 이 밑에도 쿡, 그 다음 밑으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이쪽 앞쪽 겨드랑이 있고 겨드랑이 이쪽 앞쪽이 우리가 문제 삼았던 여기 있죠. 여기서부터 어깨 바로 밑, 어깨 이 둥근 이 바로 밑에서부터 흔들어요. 돌려줘요. 그 다음에 하나 돌려줘요. 콕, 둘, 콕, 셋, 콕, 넷, 콕, 다섯, 콕, 여섯, 콕, 일곱, 콕, 여덟, 콕, 아홉, 콕, 열. 자, 이제 10번 했으면 다시 여기 위에서부터 여기 밑에까지 한 번씩 긁어줄게요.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오늘의 마사지가 끝이 났어요. 오늘 이렇게 빨갛게 된 거는 혹시 모르니까 화장솜에 토너 묻혀서 한번 이렇게 싹싹 닦아주시고, 오늘은 이쪽만 했지만 여러분들은 이쪽도 하셔야 돼요. 하루는 제 영상 보고 이쪽 하시고 하루는 이쪽을 하세요. 오늘은 어머, 우리 고양이 나오네. 지금 이 영상을 침대에 누워서 보시는 분들 얼른 일어나세요. 씻고 지금 당장 화장대 앞으로 얼른 가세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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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